안녕하십니까. 아침 잡쌌니까? 야, 오늘은 아침에 얼음이 꽁꽁 얼었니다. 아이고, 얼마나 추운동, 그죠? 예. 다육이 단돌이 잘하세요. 다육이 단돌이 잘하고, 그죠? 그래도 만나는 거 많이 잡숫고 또 건강도 해야 됩니다. 예, 건강, 건강이 최고시디. 항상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해야 됩니다. 오늘 아침에 얼음이 꽁꽁 얼었는데 금방 여름이랬다가 금방 가을이랬다가 금방 겨울로 와버립니다. 그 다육이 이쁜 거 물 잘 드는데 다육이 단돌이 잘하소 잘하고, 오늘은 조각 화분 신상 화분 한 달 만에 나왔잖니까. 예, 신상 화분 한 달 만에 나와갖고 이거를 또 이제 영상을 찍어주고, 그죠? 분갈이 흙도 설, 설명해주고, 그리고 한 개 한 개 이제 찍어 볼라고 영상을 이래 활짝 열었잖니까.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이 조각 화분 또 이제 그 이제 미니하고 이런 거 막 갖고 싶다고, 그죠? 요청도 많이 들어왔어요. 예, 그래갖고 이제 영상을 열었잖니까. 근데 오늘은 조각 화분 신상 나왔으니까네, 그죠? 예, 또 오늘 아침에 얼음도 얼고 이래있겠네. 우리 고객님들, 그죠? 예, 추위에, 그죠? 따뜻하게 잘 견디시라고, 그리고 이제 힘도 내시라고 내가요, 그죠? 예, 오늘은, 그죠? 예, 조각으로 해갖고, 그죠? 이행시를 해줘서 조각으로 이행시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 그죠? 예, 오만 원 이상 선물도 받아가서, 예, 조각으로 이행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선물도 이제 받아가시고 그렇게 해주소. 이행시를 여보 조각, 예, 이행시는 조각으로 해주고, 앞전 영상도, 그죠? 저기 우도 있고 신도 있고 뭐 꽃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뭐 앞에 영상 많이다. 예, 그것도 이제 필요하면 그거 이제 이래 구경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저 이행시를 조각으로 해주고 조각 신상 화분 해주는데, 요 만 오천 원짜리, 예, 만 오천 원짜리 요거, 그죠? 요 만 오천 원짜리 요 선물 내가 요거 한 개, 그죠? 증정해 줍니다. 요게 십에 십 센티미터시다. 십에 십 센티미터 요 선물을 요 이쁜 거를, 그죠? 야, 만 오천 원짜리를 한 개 증정해 줄게요. 오늘 이행시는 조각이고 줄, 그 고려 해 주세요. 이제 그리고 이제 분갈이 영상 찍으러 가시다. 분갈이 흙은 요 열한 가지를 골고루 이래 섞어 놨습니다. 골고루 섞어 놓고 요 보면은, 그죠? 예. 상토, 훈탄, 강모래, 저곡토, 산야초, 에스라이트, 녹소토, 난석, 그리고 제올라이트, 제올라이트, 마사토, 그죠? 예, 펄라이트 요렇게 해갖고 요 열한 가지를 고루고루 섞어갖고 다육이가 아주 잘 클 수 있도록, 그죠? 예, 다육이가 뽀송뽀송하게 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배합을 해갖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다육이 잘 키우시라고 아주 저렴하게 이래 공급을 하는데, 요 이제 이제 요래 이제 섞어갖고 요래 놓으면 요래 되는데, 젖은 거를 요렇게 막 쭝딱쭝딱 하면은 요렇게 이제 모양이 강모래처럼 보입니다. 근데 열한 가지가 골고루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낙동 강모래는, 그죠? 예, 낙동 강모래, 그죠? 예, 요거는 우리나라에서 최고 좋은, 그죠? 강모래 이렇게 그래갖고 뿌리 활착이 좋고 물마름이 끝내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상토, 예, 상토는 요, 그죠? 요게 병충해 방지, 뿌리 활착제까지요 다 들어가갖고 특별 주문 제작해갖고 그렇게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그죠? 예, 다육이가 병충해하고 이런 게 이제 거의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요 보시면은 요, 어, 저기 그 상토, 훈탄, 그리고 저곡토, 그죠? 녹소토, 에스라이트, 산야초, 그죠? 요런 거는, 그죠? 예, 녹아갖고 요 모래에 이래 흡수가 됩니다. 흡수가 되고, 또 나머지 이제, 그죠? 마사토, 제올라이트, 이제 강모래 요런 거는 이제 그대로 남아갖고 있는 거고, 그래갖고 이제 여섯 가지는 녹아갖고 흡수가 되고, 또 다섯 가지는 그대로 남아 있고 이랬기 때문에, 그죠? 예, 다육이가, 그죠? 영양분을 골고루 빨아먹게끔 그렇게 이제 열한 가지를 다 배합을 해놨습니다. 배합을 해놨고, 보시면 요렇게 이제요, 상토, 저곡, 펄라이트, 마사토, 강모래, 난석 해갖고 요렇게 제올라이트 요렇게 골고루 다 여놨습니다. 다 여놓고, 그죠? 예, 다육이가 보송보송하게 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해놓고, 가격도 요 보시면은, 그죠? 예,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인데 택배비가 포함된 것이다. 예, 택배비가 포함된 거. 예, 그리고 이제 요 보시면은 포대에다가 요렇게 해갖고 우암도예 해갖고, 그죠? 예, 요 해갖고 이십 킬로그램 요렇게 딱 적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그죠? 예, 우암도에는 이제 유튜브에서만, 그죠? 유튜브에서 하고 엑스플랜트 우암도에 하고 두 군데에서 그렇게 이제 발송이 됩니다. 발송이 돼 있겠네. 요 이제 가을에 분갈이 잘 하시라고 그렇게 이제 열한 가지를 고려 해놨습니다. 예, 그래 이제, 그죠? 그렇게 이제 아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일 번이시다. 일 번. 일 번 요 조각을 이래 보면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조각을 한 개 한 개 요 다 했니다. 요 이쁘게 조각을 쫙 해갖고 이렇게 이쁘게 조각을요, 그죠? 예, 꽃을요 조각 다 해놓은 것이디. 요 얼마나 이쁘겠죠. 다리는 요 코끼리 다리야 있죠, 그죠? 예, 삑삑 꼬였네. 코끼리 다리야 있죠, 그죠? 예, 좀 컵을 이렇게 넣어보자니까 예, 엄청나게 큰 화분이시다. 예, 요 위에 더 이렇게 넣어보면 입구 크잖니까, 그죠? 예, 이제 요 사이즈를 한번 재보시다. 사이즈도 그죠? 요, 요, 재보면 요게 높이가 이제 십사에서 십오, 예, 십사에서 십오고, 또 넓이가 요 보시면은 요 십칠이 넘잖니까 넓이가 십칠이 넘니다. 요게 이제 일 번이시다. 일 번, 일 번 해갖고, 그죠? 사만 오천 원짜리를, 그죠? 예, 이만 원에 드립니다. 꽃은 요렇게 이쁜 게 요 다양하게 있잖니까요. 다양하게 요래 있으니께네. 요래 보시면 다양하게 입니다. 예, 다양하게 요래 있으니께네. 이쁜 걸로 랜덤으로 내가 보내드리니데. 요것도 이 번이시다. 이 번도 꽃이요 이쁜 게 요렇게 랜덤으로 가는데 골고루 요래 입니다. 예, 골고루 쫙 입니다. 예, 쫙 있는데 어, 신상 아이게 신상, 그죠? 짜잔 하고 신상을 또 냈잖니께요. 보시면 자세히 보세요. 꽃을 얼마나 이쁘게 조각을 잘 해놨니까. 멋지게 이제 조각해 놓고 요 숨 잘 쉬고 물마름 끝내주는 것이다. 예. 우리는 이게 이 조각하는데 하루 종일 만들어 봐야 이거 뭐 한 스무 개 만듭니다. 예, 스무 개 만드는데, 예, 우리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 수가 있는 것이다. 이거 이제 도매를 내면은 이게 이제 그죠? 야, 많이 비싸집니다. 많이 비싸지는데 우리 고객님들하고 내가 직접 다 물레 돌리고 만들어 갖고 우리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를 하기 때문에 이제 저렴하게 드리는데, 요게 사이즈가 보면은 십칠 나 이렇게 십칠, 예, 높이가 십칠 이래 되고 넓이도 이래 보시면은 십삼, 그죠? 넓이도 십삼 이래 됩니다. 예, 넓이 십삼 되고 아주 깊은 롱부나 이렇게, 그죠? 요 에오니움이나 이런 거 이제 큰 거 심으면은 이쁘겠시다. 예, 요래 갖고 요것도 그죠? 요게 사만 오천 원인데 우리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 할게 도매 내면 사만 오천 원씩이다. 우리는 돈 이게 그죠? 예. 어, 도매 내, 도매를 안 내고 우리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를 하는 것이다. 그래갖고 이제 도매 가격에 할인에 할인된 가격으로 이만 원 해갖고, 그죠? 예, 요 드린 것이다. 요게 이제 이 번이시다.
요게 이제 삼 번이시디. 삼 번 요 조각을 이쁘게 해놨잖아요. 그래, 요것도 이제 꽃이 요렇게 이쁜 게 랜덤 이제 요 골고루 있니다. 그래, 랜덤으로 가는 것이디. 요것도 이제 높이가 이래 보면은 그죠, 예, 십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넓이가 요 십사 이래 되잖아요. 넓이가 십사, 그죠? 넓이가 십사 요래 되는데, 요것도 한 개 삼만 원짜리인데, 그죠? 우리 고객님들한테 바로 직거래로 해서 할인에 할인된 가격, 그죠? 예, 그래갖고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신상이시다. 신상 출시했잖니까. 요게 이제 삼 번이시디. 여기 이제 사 번이시다. 사 번도 이래 보세요. 조각을 얼마나 이쁘게 잘 해놨니까, 그죠? 예. 햇빛이 드니다. 예. 요래갖고 이쁘게 조각해갖고 만들어 놨는데, 높이가 요 보시면은 십 점 오, 그리고 넓이가 요 보시면 십이 점 오나 되잖니까. 종이컵들에 넣어 보시다. 예, 십이 점 오나 되는데, 요 보소 조각을 요 이쁘게 요렇게 뺑 돌려갖고 해놨잖니까, 그죠? 예. 요게 이제 한 개 이만 오천 원짜리인데 만 원에 드립니다. 만 원에. 요것도 이쁜 걸로 요 랜덤으로 이래 드리는데, 요 보시면 높이가 요 보시면은 요 구 점 오에 또 보시면은 팔 나이겨 구 점 오에 팔, 그죠? 요 베란다에 요래 놓으면은 희한하이도. 베란다에 요래 놓으면 희한해요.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 이래 다 해놨잖아요, 그죠? 예. 요거도 그죠? 한 개 요게 만 이천 원짜리인데 오늘 그죠? 신상 출시 기념해갖고 그죠? 예. 할인에 할인해서 오천 원에 드리니디. 요 육 번도 요 보면 이제 골골입니다. 골골이 있는데 요 보시면 조각을 이쁘게 요렇게 쭉 해놨잖아요, 그죠? 예. 요것도 그죠? 예. 높이가 그죠? 예. 십, 넓이가 십일 이래 되잖아요, 그죠? 넓이가 십일이고 종이컵도 이래 넣어보시다. 넓이 십일, 요 얼마나 좋게, 그죠? 이렇게 조각을 이쁘게 골고루 잘 해놨니다. 예. 요거 그죠? 예. 한 개 요게 만 육천 원짜리인데 한 개 칠천 원에 드립니다. 요것도 이제 꽃은 요래 랜덤으로 보내드리는데, 랜덤으로 보내드리는데, 요거는 높이가 요래 보시면은 십일 점 오, 예. 넓이가 요 십이 이래 되잖아요. 그죠? 넓이가 십이, 높이가 십일 점 오. 종이컵도 이래 넣어보시다. 널널하게 많이 납니다. 높이가 십이, 넓이가 십이 점 오요. 조각을 이쁘게 요게 다 해놨잖아요. 그죠? 예. 멋지게 이제 그래 놨습니다. 신상 출시 기념 아이겨, 그죠? 예. 신상 출시 기념에 삼만 원짜리를 만 삼천 원에 드리니다.
팔 번도 이래 보면 벌써 조각을 멋지게 해놨지요. 이야, 예술이시다, 예술. 조각 요거 하는데요, 한 땀 한 땀 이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니데. 야, 그래도 왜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좋아한다 그러면 나도 좋으이다. 그죠? 예, 고객님들만 좋아하면 나도 좋은 거 아이켜. 높이가 요 보소 십삼, 넓이가 요거 무려 십팔이나 됩니다. 십팔. 예, 십팔인데, 그죠? 예, 종이컵들이 넣어보고, 예, 요렇게, 그죠? 코끼리 다리를 멋지게 해놨잖니까, 그죠? 막걸리 한 잔 신난다 신나. 신상을 이래 해야 출시하니까 신나잖니까. 예, 요거 이제 꽃은 요래 랜덤으로 보내드리는데, 요것도 이제 오늘 신상 출시 기념해갖고 할인에 할인해갖고 사만 오천 원짜리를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이게 도매를 내면은 가격이 많이 올라가잖니까. 근데 나는 도매를 안 내니다. 도매를 안 내고 우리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로 이렇게 이제 요래 드리면은 우리 고객님도 좋고 나도 좋고 얼마나 행복하있겨. 요 꽃이 보소요. 얼마나 이쁘있겨. 요게 이제 그죠 팔 번 해갖고 그죠? 예, 사만 오천 원인데 오늘 할인에 할인해갖고 만 팔천 원에 드리니데이. 요것도 이제 이쁘잖니까. 색깔은 뭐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해갖고 다 이쁘다. 예, 다 이쁘있겠네요. 랜덤으로 보내드리니데. 요 높이가 요 보시면은 요 십사 점 오, 이것도 굉장히 큰 화분이시다. 십사 점 오, 넓이가 십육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종이컵도 저 밑에 쑥 들어가고 이랍니다. 엄청나게 큰 화분, 예, 큰 화분, 예, 대자 화분 아이키요. 보소. 아우, 조각해놨는데 보소. 아유, 다 못 돌릴지도. 요렇게 쫙 해갖고 조각 얼마나 이쁘게 해놨니까 조각을, 그죠? 예, 요렇게 해갖고 요것도 그죠? 예, 오늘 그 신상 출시 기념해갖고 할인에 할인 해갖고 엉덩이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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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추고 있니더. 예, 그래갖고 이제 사만 오천 원인데 만 팔천 원에 드리니데. 근데 요거는 어, 오늘 조각은 많이 못 만드니다. 많이 못 만들겠네. 그죠? 예. 그, 그 가을 준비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니데. 요거는 이제 또 이제 신상 출시 기념해갖고 요거 구 번 아이케 요것도 큰 대자시대. 요거 쫙 보소. 쫙 보면 얼마나 이쁘게. 예. 요거 이제 요것도 큰 대자. 예, 보자. 사이즈를 보자. 예, 여기 높이가 십이, 넓이가 요 십육에서 십칠 이래 되지 않게 십육 점 오 이래 나오니다. 컵들이 넣어도 이만큼 남고, 예, 얼마나 이쁘이겨, 그죠? 예, 막걸리 한 잔, 그죠? 예, 요것도 이제 사만 오천 원인데 오늘 할인에 할인해 갖고 만 팔천 원에 드리니디.
시키실 때 조 십 번 해야 됩니다. 요 십일 번도 보면 이쁘지 않게 골고루 요 다 있습니다. 예, 다 있는데 요게 이제 그 랜덤으로 보내주는데 요래 보시면은 얼마나 이쁘게, 그죠? 예, 와, 이 조각하는데 애먹니다. 예. 요게 높이가 십삼, 넓이가 요게 그죠? 예, 십일 점 오 이래 되지 않니까, 그죠? 좀 겁으로 쑥 들어가고 저 밑에 있지 않니까 요렇게 아주 이쁘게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오늘 할인에 할인 들어가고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삼만 원짜리를. 이것도 이제 꽃이 요 이쁜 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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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이쁜 거, 요래 이쁜 거, 요래 이쁜 거 해갖고 있는데 랜덤으로 보내드리는데 랜덤, 예, 랜덤 예, 해갖고 이거는 아주 큰, 막 엄청나게 큰 왕왕특대 이렇게 높이가 요 십육이나 되지 않니까. 그리고 넓이도 이렇게 벌써 삼십 있어. 넓이가 삼십. 우와, 대박 아이게. 넓이 삼십, 예. 높이 십육 해갖고, 야, 벌써 엄청나게 큰 왕왕특대 하고 이렇게 왕왕특대인데 그림을 한번 보시죠. 이렇게 쫙 해갖고 이렇게 어, 보이니까, 예, 이렇게 아유, 요, 요렇게 보소 막 멋지게 돼 있지 않니까 그림. 예술 작품 아이게 예술 작품, 그죠? 예. 이거, 이거도 그죠? 예. 이게 원래 한 개 도매 내면 십만 원이 넘습니다. 근데 오늘 그죠? 요 보소, 그죠? 우리 고객님들한테 그죠? 할인에 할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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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도매가로 해갖고 사만 오천 원에 드리니까. 근데 요거는 한 달에 열 개밖에 못 만듭니다. 이것도 아주 큰 왕왕특대요. 그림 한번 몰라 이렇게 조각을 요거 한 개 한 개 일일이 조각 다 했는데 보소. 예술 작품 아이게 예술 작품, 그죠? 아주 큰 왕왕특대. 이것도 그죠? 여기 그림이 골고루 요래 있니다. 골고루 요래, 골고루 요렇게 요렇게 있으니까네, 그죠? 예. 랜덤으로 보내드리는데 요것도 뭐 이제 뭐 수량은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예. 많이 못 만든다 그랬잖니까, 그죠? 예. 요거 다섯 개, 저거 다섯 개 이제 한 달에 고려면 끝이시다. 그리고 이제 긴 거도, 긴 거는 그래도 한, 한 달에 한 열 개, 예, 요래 만듭니다. 여기 높이가 십구에서 이십 나오니까 십구에서 이십 나오고, 넓이도 보면은 이십사나 나오잖아요. 이십사, 그죠? 예. 이십사에서 이십오. 엄청난 큰 왕왕특대. 엄청나게 큰 왕왕특대. 이, 이걸로 찍는 것보다 받아보면 더 크게 돼요. 엄청나게 크게 돼, 이게. 예. 엄청나게 크고 왕왕특대. 요것도 한 개 구만 원, 십만 원 가는 거를 오늘 할인에 할인해 갖고 사만 원씩, 사만 원.
이거는 아주 큰 높은, 그죠? 예, 왕왕특대, 이렇게 높은 왕왕특대. 예, 요렇게 이제, 그죠? 그림은요, 이쁜 게 다양하게 이게 랜덤으로 보내줍니다. 이게 높이가 얼마 정도 되냐면은 높이가 엄청나게 삼십 센티미터. 아유, 이게 뭐 잘 하지도 못하시다. 거꾸로 잘 해야 되시다. 얼마나 큰 동, 보시다. 삼십이 넘니다. 삼십이 넘어. 와, 보이니까 여기 삼십일, 삼십이 막 이래 되잖아요. 이렇게 삼십, 삼십일 뭐 이래 됩니다. 엄청나게 크고, 그죠? 예. 롱부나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막 에어노이움 막 큰 거 심어놓으면 막 끝내줍니다. 아유, 어휴, 어휴, 얼마나 큰 동, 그죠? 예. 어휴, 감당이 안 됩니다. 감당이 안 돼. 얼마나 큰 동. 예. 넓이도 이래 보시면은, 야, 십팔에서 십구 막 이래 나지 않게 십팔에서 십구, 어휴, 엄청나게 큰, 큰 왕왕특대 작품 아 이렇게 작품 이런 게 전부 이래 이제 이런 게 보면은 다 거의 뭐 그저 한 돈 십만 원 줘야 됩니다. 돈 십만 원 줘야 되는데 우리는 그저 도매를 안 내고 우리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 하있겠네. 요거 삼만 오천 원에 드리잖아요. 이게 삼만 오천 원. 이 가격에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것이다. 요거는 보세요. 또 내가 이제 가을 풍경을 막 멋지게 그려놨잖아요. 이렇게 가을 풍경을 멋지게 그려놔갖고 보소. 뺑 돌아가면서 이제 작품을 만들어 놨, 작품 만들어 놨는데, 그죠? 예, 이것도 뭐, 그죠? 아주 큰 화분아, 이렇게 높이가 십이, 넓이가 요거 이십이나 되잖아요. 이렇게 넓이가 이십. 야, 엄청나게 큰데 오늘 뭐, 그죠? 예, 그 신상 출시 기념 해갖고, 그죠? 예, 신상 출시 기념 해갖고, 요것도 오늘 화끈하게 고마 이만 원에 드리니다. 이만 원에. 사만 오천 원이라는 게 이만 원에 드립니다. 요것도 요 보시면은 요렇게 이쁘게 다양한 게 있는데요. 요거는 사각 중에 아주 큰, 큰, 그죠? 예, 대자보다 더 큰 특대 사각이시다. 높이가 십삼 점 오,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사 점 오나 되다. 이렇게 십삼 점 오에서 십사 이래 되니다. 예. 십삼 점 오에 십사 이래 되고, 요 조각을 또 멋지게 요렇게 이쁘게 해놨잖아요. 그죠? 예. 요렇게 하고 아주 큰 특대 화분을, 이것도 원래 한 개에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이래 하는 건데 오늘 그죠 할인에 할인해 갖고 이만 원에 드립니다. 신상 출시 기념 아이켜. 그 요런 거는 다 이제 그죠 맨날 못 만듭니다. 맨날 못 만들고 하있겠네. 그죠? 우리 고객님들, 그죠? 예. 요, 요거도 이제 요런 게 이제 그죠 구색은 있어야 돼 있겠네. 내가 이제 이렇게 신상을 출시합니다. 예. 오늘 또 그죠? 예. 이걸 다 찍습니다. 항상 우리 고객님들 감사하고 건강 고맙고 그리다. 그리고 나는 뭐 인생 뭐 있니까 항상 그죠 우리 고객님들을 위해 갖고 어떻게 이쁘게 만들어 갖고 아주 이쁘고 고급진 화분을 저렴하게 드리려고 그래 항상 노력합니다. 그 마음을 이래 알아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 또 다음에 보시대.